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새롭게 깨닫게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월 이십일 월요일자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인데요. 오늘은 이 세례 요한이 우리가 그 잘 아는 이야기, 회개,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세례 요한은 먼저 왕이 올 때 그 앞에 전령을 보내서 예전에는 그 전령이 지나가면서 길도 닦게 만들고 높은 곳 낮은 곳 길이 움푹움푹 파지니까요. 왕이 지나갈 때 되면 그 동네를 맡은 사람들이 다 길을 고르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먼지가 나지 않게 좋은 흙도 뿌리고 물도 뿌리고 이러고 나서 그 다음 그 전령이 지나가면서 왕이 온다는 걸 알리면 그는 공사 다 끝난 다음에 왕이 나타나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런 입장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왕이 되시는 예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러 왔는데 그 준비하는 길, 왕이 오면 그렇게 물리적으로 땅을 준비하지만 세례 요한은 뭘 준비시키러 왔냐면 왕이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 왕의 길은 이 세례 요한은 어떻게 해요? 우리 영혼이 회개를 함으로 준비한다. 그러니까 왕이 오는 준비를, 길을 닦는 준비가 우리 영혼이 회개하는 데 있다라고 그렇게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것을 성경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보면은 이제 그 놀라운 표현이 있는데요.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이렇게 아주 저주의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누가 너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너 그 진노를 피하는 길이 있다는 말을 들은 것 같고 되는 것 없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그 언약 때문에 우리도 다 그냥 단체적으로 다 구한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개별적으로 합당한 열매를 맺고 회개 열매를 맺은 사람에게 구원하신다. 그렇지 않으면 불 속으로 던져짐을 당한다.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늘 들은 얘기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는 그 준비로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 회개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회개가 무엇이냐? 오늘 보니까 열매를 맺으라 그랬으니까 회개는 그, 그다 회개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그래 죄를 시인하고 앞으로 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열매가 보여야 한다. 그러니까 행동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 그죠? 그런데 사실 회개라는 단어를 보면요. 이 행동을 교정시키는 것이 세례요한이 요구한 것 같지만 세례요한이 요구한 것은 행동을 교정한 것은 교정을 요구한 건 아닙니다. 그 행동이 열매를 나타나기를 원한 것이지 행동만 고친다고 회개가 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회개란 단어가 메타노이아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 메타노이아라는 단어는요, 어, 보면은 afterthought, 즉 그 다음에 일어난 일, 즉 change of thought, 생각의 변화를 뜻하는 것이 바로 회개란 단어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말하는 것은 보니까 오늘 회개의 열매를 안 맺었다고 독사의 자식이라 그러고 구원받지 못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열매는 있어야 되지만은 그렇다고 마음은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행동만 교정하면 되겠습니까? 지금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을 듣는 사람들 행동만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회개한 모습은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 받겠다고 온 겁니다. 우리도 잘못했으니까 회개하고 세례 받겠다고 온 거니까 사실 행동은 교정이 된 겁니다. 이것은. 그런데 세례 요한은 지금 그걸 지적하잖아요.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열매가 없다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회개는요, 우리 생각의 변화를 뜻합니다. 생각이 진정으로 변하면, 즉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변하면, 여기에서 우리 마음에 먼저 회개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마음이 먼저 변하면, 그래서 그것이 변화된 것 때문에 행동은 어떻게 해요? 자연적으로 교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서 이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하면, 우리는 너무 회개 열매 때문에 항상 행동을 교정하려고 막 씨름을 하는데요. 사실상 행동을 교정이라는 것은 행동을 한번 교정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 우리 생각 속에 변화가 없었다면 그 행동은 어떻게 언제든지 다른 모습으로 돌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암세포와 같은 것입니다. 암을 한 곳에 잘랐다고 해서 그 암이 다른 곳에 돌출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게 암의 성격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암이 근본적으로 뿌리가 해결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우리 행동의 뿌리는 생각이 있으니까. 회개는 결국 생각 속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것이 행동으로까지 나타날 만큼 진정한 변화가 생각 속에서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생각이 두려워해서 그만해야지 뭐 그래서 조금 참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마음이 아주 완전히 변화가 되는 겁니다. 메타노이아라는 것은 전적인 변화를 뜻하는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다른 생각으로 마음이 바꿔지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게 바뀌니까 어떻게 해요? 자연적으로 행동이 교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의 열매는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꾸 우리가 상대방에게 혹은 내 자신에게 행동을 그만두고 교정하려고 매달리면 안 된다. 그러면 그 행동은 언제나 다시 또 다른 모습으로 삶에서 돌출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무엇을 바꿔야 된다? 그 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 생각 때문에. 그리고 생각이 변하면 마음이 변화하게 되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 행동이 자연적으로 그 결과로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우리가 회개의 길을 들어 이해를 해야지요. 그냥 하나님 앞에 잘못된 행동만 그만두면 되는 줄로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잘못된 행동은 언제나 어떻게 해요? 단지 우리가 잘못된 행동 하나를 하는 것이 우리의 그 행동 하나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행동의 뿌리는 어디에 있어요? 생각 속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세례요한이 그걸 지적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정말 예수 믿다 보면 자꾸 우리 행동을 교정하려고 도, 도전하기 쉽습니다. 그 행동 그만두라. 그런 짓 그만해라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런 짓을 그만하기 전에 뭐 어떻게 해요? 우리 생각이 먼저 교정이 돼야 한다. 생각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아야 한다. 그래서 참 이 구원의 이 은혜도 우리가 선물로 받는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그런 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저항할 수 없는 은혜의 힘으로 임하셔가지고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당연히 행동도 따라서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를 잘 이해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그 행동을 교정하라고 요구하거나 그것 때문에 싸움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도 스스로 자신과 싸움도 행동을 하나 그만두려고 싸우지 말고 성령의 도 은혜를 입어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생각이 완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생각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 회개를 할 수 있는 진정한 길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회개하고 열매를 맺으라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행동이 교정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것에 매달려 씨름하기 쉽습니다. 그런 행동의 교정은 우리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교정되면 당연히 다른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오늘부터 우리가 회개를 진정으로 내 영혼 속에 일으킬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의 은혜로 우리에게 임하심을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회개해야죠, 그죠? <laughs> 회개 안 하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매일매일 얼마나 회개할 것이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요한이 지적한 것처럼 회개의 열매는 자연히 맺어지는 회개의 열매지 회개의 열매를 맺으려고 행동을 교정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생각을 교정해야겠다. 하나님의 생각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생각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거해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면 우리 구하는 대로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 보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렇게 해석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 묵상이 우리 삶의 키가 된다 하고 우리가 요즘 계속적으로 발견하게 됩니다. 매일 말씀 묵상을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회개도 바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일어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